십이월 구일 목요일 아침 마가복음 구 장 사십사 절부터 사십사 절 없고 사십오 절부터 우리 오십 절까지 읽겠습니다. 사십오 절로 오십 절. 소리 맞춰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사십칠 절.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거든 빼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거기에서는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마다 불로써 소금치듯함을 받으리라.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고, 또 나를 영접하는 것이 바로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라고 삼십칠 절에 말씀하면서, 우리 어저께 한 사람의 그 귀한, 한 영혼의 그 귀한 주님의 크신 사랑, 한 영혼을 위한 사랑, 한 영혼을 천하보다도 귀하게 여기시는 그 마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그 죄인들의 영혼을, 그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그 목적과 그 이유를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때 제자들은 그런 주님의 뜻과 또 주님의 말씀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땅의 것만 구하고 누가 땅에서도 높아지냐 하는 것 갖고 다투고 세상에서의 가치관과 관심과 목적에 머물러 있었어요. 편협한 마음으로 또 넓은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품고 주님의 뜻을 품을 수 있는 마음을 갖지 못했어요. 그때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지만 제자들을 따르지 않는 한 사람, 제자들의 그 공동체에 속하지 아니한 사람의 그런 존재를 보고 그 사역을 금하도록, 그 일을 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막았고, 그것을 또 주님 앞에 고했을 때 주님이 그런 제자들의 그런 편협한 마음, 자기중심적인 마음을 또 이렇게 지적하시고 말씀하셨던 내용도 보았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살아가는 동안 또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느덧 어른이 되고 또 나이가 들어가고 삶의 경륜이 쌓여질수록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내 중심, 내 주관, 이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기준하고 평가하고 그렇게 또 때로는 한 발짝 더 나가서 비방하고 그러려고 하는 모습들이 참 많이 보입니다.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우리들이 신앙생활에서 가장 경계해야 될 게 바로 그거 안에 있어요. 그 예수님이 뭐라고까지 말씀하시냐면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 예? 신앙의 연륜이 쌓일수록 우리는 더 낮은 자리, 겸손의 자리, 섬김, 섬김의 자리에서 정말 주님의 그 마음, 그 사랑을 가지고 바다와 같이 모든 걸 품어야 하는데 마치 기름종이처럼 돼버려요. 다른 사람의 생각이나 상황들을 수용하지 못하고 자꾸 배격해버리는. 교회 공동체가 만약 그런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어떻게 되느냐. 생명력을 잃어버려요. 사랑을 잃어버린다. 주님의 교회가 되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는 사십일 절 말씀부터 이제 이어지는 내용을 봐야 되는데, 자, 사십일 절 한번 읽어보고 또 사십이 절도 같이 한번 또 읽어보려고 합니다. 어제 읽었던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오늘 내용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 예수님이 아, 그 나를 기준하지 말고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섬김의 삶을 살아야 돼요. 그럼 주님께서 그런 자들을 칭찬하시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정말 주님께 구할 것은 다시 반복하지만 겸손의 자리에서, 낮은 자리에서 섬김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여러분 주님 닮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크신 영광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사십이 절 말씀도 또 보겠어요. 사십이 절. 자, 소리내서 읽습니다. 시작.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아멘. 한 작은 자들을 어린아이같이 또 그 어떤 공동체에서 기득권의 자리에 있지 아니한 사람이라도 섬기면 주님이 상 주시겠지만, 작은 자들 중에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그 죄는 차라리 연자맷돌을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보다 더 중하다. 차라리 연자맷돌을 목에 걸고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낫다. 그만큼 그 어, 죄의 중함을 예수님이 이렇게 지적하셨습니다. 오늘 나 한 사람의 존재는 사실은 전체를 놓고 보면 별로 아무것도 아닐 수 있어요. 대한민국의 수많은 국민들 중에 나 한 사람, 뭐 누가 관심이나 갖습니까? 누가 나를 알아주십니까? 누가 뭐 내 이름이라도 기억합니까? 그런데 주님은 그래요. 우리 예수님의 관점에서는 그러죠. 아무도 관심 갖지 않고 기억해 주지 않는 바로 나 한 사람, 나의 영혼, 나의 생명을 위해서 예수님은 하늘의 그 영광스러운 보좌 버려두시고 가장 낮은 곳에서 섬기시고 또 나를 위해서 마지막에는 온몸의 피와 살을 내어주시며 대속의 죽음을 죽으셨어요. 누구 때문에? 한번 저를 따라서 같이 복창해 주십시오. 나 때문입니다. 다시요. 나 때문입니다. 나 때문에 누가 죽으셨냐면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죽으셨어요. 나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그 귀한 생명, 그 귀한 피와 살을 내어주셨어요. 나 때문에. 그러니 내가 얼마나 중요해. 그래서 내가 천하보다 귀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한 영혼을 정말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고 섬기고, 그리고 그 한 영혼의 믿음의 열매를 맺어가며 하나님께 얼마나 큰 영광이 되느냐 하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봐요. 만약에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할 때, 우리 사십이 절 말씀하고 이제 이어지는 말씀인데, 한 영혼의 소중함을 여기지 못하는 주님의 마음을 갖지 못할 때 그렇게 행동하는 우리 자신들, 우리의 행동들, 그렇게 만드는 우리의 손과 우리의 발과 이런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이 얼마나 잘못된 것이냐. 예수님은 그걸 설명하면서 사십삼 절, 사십오 절을 말씀하신 거예요. 차라리 내 손이 너를 범죄, 범죄하거든 찍어버려라. 잘라버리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차라리 장애인이 되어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에 들어가서 꺼지지 않는 불에서 고통받는 것보다 낫다. 이게 그냥 일반적으로 손으로 죄를 지어서 손을 잘라버려라. 여러분 진짜 이 법을 적용해서 그렇게 하는 나라들도 있어요. 도둑질하면 손을 진짜 잘라버리는 사람들 나라도 있어요, 법으로. 여러분 예수님은 그렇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그 의미가 아니에요. 응? 우리의 손으로, 우리의 몸으로, 우리의 행동으로 한 영혼을 실족시킬 때 잘라버리는 것이잖아요. 그만큼 그 죄가. 또 사십오 절에 뭐라 그래요? 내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버려라. 잘라버려라. 차라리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낫다. 이것도 뭐냐면 한 영혼을 실족시키는 것에 대한 말씀. 당시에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또 종교들, 종교 지도자라고 하면서 기득권자라고 하면서 사회 지도층이라고 하면서 그들의 손과 발로 이 한 영혼들을 존중하지 아니하고 무시하고 그 위에 서려고 하고 이런 범죄를 아무 양심의 가책 없이 저질렀거든요. 또 사십칠 절 말씀에 뭐라 그래요? 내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버려라. 우리가 눈으로, 편협된 눈으로 바라보는 것들, 내 중심적으로 바라보는 것들, 차라리 그런 눈은 빼버려라. 그 예수님이 아주 극단적으로 말씀을 한 것 같지만 여기에는 한 영혼의 소중함을 말씀합니다. 그 말씀이 쭉 올라가면 다시 삼십칠 절로 연결되는 거예요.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누구도 인정하지 않았던, 사람 취급하지도 않았던, 인구수를 셀 때 넣지도 않았던 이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는 것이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오늘 여러분 이 땅의 교회들은요, 한 영혼의 소중함을 몰라요. 제가 잠깐 제 간증을 하나 하면요, 내가 목회하면서 잘한 게 별로 없어요. 뭐 이제 한 삼십여 년째 벌써 목회를 이렇게 하게 되는데, 담임 목, 개인 담임 목회를 한 삼, 삼십여 년 이렇게 목회를 하면서, 음, 그래도 아, 이거는 참 내가 잘했, 잘한 축에 들어간다라고 생각하는 게 교회를 두 번 개척해서 목회한 거예요. 보통 목사님들, 개척한 목사님들과 개척하지 못, 해보지 않은 목사님들은 엄청 달라요. 어, 어, 뭐에서 다르냐면 한 영혼의 소중함에 대한 마음이 달라요. <laughs> 요즘에는 우리는 뭐 일반 성도님들은 큰 교회에 막 몇천 명, 몇만 명 모이는 교회 목사님들이 굉장히 능력 있고, 어, 그런 분들이라고 생각하지만 우리 목회자들이 볼 땐 그렇지 않아요. 그 정도 되면 거의 이제 행정가고 어떤 비즈니스적인 비즈니스 마인드를 가지고 교회를 운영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교회 행정가, 그런 쪽으로 많이 치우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면 우리 교회 성도들이 누군지도 잘 몰라요. 이름도 잘 모르고, 또 길, 길에서 안녕하세요 목사님하고 누가 인사를 해도 잘 몰라요. 왜? 너무 많으니까 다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부목사님들을 두고 또 전도사님들이 그 사역을 감당을 해야 되고, 저는 목회를 처음 할 때, 처음 제가 개척을 할 때, 그때 막 이제 삼십 대 초반의 나이에 뭘, 뭘 압니까? 사실 그냥 신학교 졸업하고 대학원 졸업하고 이제 막 목회를 시작을 하는데, 영혼의 소중함 뭐 이런 걸 어떻게 뭘 알겠어요? 열정은 있겠죠. 젊으니까.
교회를 딱 개척을 해놨는데 그때 이제 일산 신도시에 제가 처음 교회를 개척했거든요. 십이월에 그 추운 날 창립 예배를 드렸을 때, 그 아버님이 또 목사님이셨기 때문에 그쪽 교인들도 오시고 뭐 아는 지인들도 오고 막 교회가 들어올 자리도 없이 그냥 복도까지 그냥 계단까지 꽉 밖에서까지 서서 예배 드릴 정도로 많은 분들이 와서 축복해 주시고 창립 예배를 드렸어요. 근데 그 다음 주부터 아무도 안 오는 거예요. 누가 와요? 그 일산 신도시 막 처음에 들어가고 막 이제 그 동네가 막 공사도 끝나지 않는 그럴 때였는데 뭐 밖에 다니는 사람이 있나. 또 교회는 지하에다가 이렇게 건물 지하에다 해놨는데 누가 아무도 안 오는 거예요. 우리 큰아이가 이제 지금 나이가 스물아홉인데 걔가 이제 아기 때, 아기 때 이렇게 안고, 안고 있을 때, 그럴 나이 때인데 그 깐, 아이, 어린아이 하나, 그 다음에 집사람 저 셋인데 몇 달 동안 아무도 안 오는 거예요. 누가 들여다보지도 않고 전도를 하러 나가도 아무도 없고. 얼마나 외로운지. 근데 삼월달 부활절을 앞에 놓고 그래도 주변에 이제 가게도 가서 인사도 하고 또 보이는 사람들마다 전도하고 그 일을 계속했는데 부활절 앞에 놓고 그 가게집에 있는 그 주인분이 예전에 교회를 다녔었다 그래요. 근데 그분이 전화를 해줬어요. 그래서 왜 그러시냐고 그랬더니 지금 빨리 그 가게로 오시래요. 그땐 제가 전도사였거든요. 그래서 밤에 뛰어나갔더니 어떤 중학교 여자아이가 서 있는, 중학교, 중학교 한 이, 삼 학년쯤 되는 여자아이가 서 있어요. 걔를 잡아놓고 빨리 전도사님 오시라고 갔더니 그 얘가 교회를 나가고 싶은데 어느 교회 나가냐고, 어느 교회 나가면 좋겠냐고 물건을 사러 와서 묻길래 잠깐만 있어보라고. 그리고 그 가게집 여자 주인분께서 저에게 전화를 줘요.
그 아이 이름도 아니죠. 뭐 정은주라고. 중학교 이 학년 되는 여자아이. 걔가 우리 교회 첫 번째 등록교인이에요. 얼마나 소중하고 감사한지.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뒤로 올 때마다 어린아이든 청소년들이든 청년들이든 얼마나 눈물을 흘리며 정말 감격했든지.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새벽 제단에도 한 분, 새로운 분들 한 분 올 때, 또 주일날에도 새로운 분들 한 분 한 분 올 때마다 한 영혼이 그 자리에 앉아 있는 것을 볼 때마다 그 마음의 감동은 이루 말할 수 없어요. 제가 부목사도 정말 큰 대형교회 서울에서 오랫동안 부목사도 해봤지만 인산인해를 이루면서 들어오고 나가는 성도들 보고 때로는 어느 때는 멀미가 날 정도로 그랬던 적이 많아요. 정말 가식적인 웃음으로 인사를 한 적도 있고요. 영혼의 소중함을 몰랐어요. 오늘 주님의 마음은 오늘 우리에게 그런 마음을 기대하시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여러분 한 분이 천하보다도 귀하다고 하는 거. 그리고 오늘도 우리가 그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섬겨야 되는 거예요. 주변에 여러분 다시 한번 돌아보시고 우리가 무시했던 사람들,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던 사람들, 그들 위해서 주님 사랑을, 또 여러분 섬기는 교회 안에서도 이름도 빛도 없이 무시당하고 별로 가치, 존재 가치의 그런 모습들 나타내지 않았던 그분들 한 분 한 분이라도 소중히 여길 수 있는 마음, 오늘 우리에게, 기도하는 우리들에게 먼저 있어야 될 줄로 알고, 오늘도 주님의 기쁨 영광 위해서 기도하면서 주님과 동행하는 주님의 마음을 받들어 섬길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